아니 요즘 종이칼 이거 받아본 사람 있나? 칼도 종이로 준대요 요즘. 아니 받아본 사람 있음? 이걸 종이로 준다고? 요즘 또 안 그래도 장마잖아. 야, 비 오는 날 배달시키면 진짜 그냥 안 온 거잖아. 그래, 무현금이잖아. 싸우자는 거 아니에요? 뭔 콩푼 휴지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바닥에 굴러다니고 있고. 아 맞아, 카프리썬. 아니 이거 씨, 야, 이거 비닐을 못 뚫었잖아. 연신 내려친 자국이 있는데. <laughs> 가이 해산. 이거 플라스틱 빨대라도 힘 존나 줘야 뚫리는 건데 그냥 개새끼 아님 이거는? 야 그래, 결과 교체했구나 결국에. 강화한 종이 빨대. 이 새끼도 포기를 모르네. 아니 그냥 플라스틱 빨대 써요. 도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씨. 2년 수련하고 왔어. 이걸 강화한 종이 빨대 이지랄하고 있네. 아니 그래서 삼천세카이 가능합니까? 강화한 종이 빨대로 번개 가를 수 있음? 가르면 인정. 아니 별걸 다 종이로 만들어. 그만 좀 합시다. 아 그니까 종이에 대한 기대가 너무 세다니까? 아니, 종이를 뭘로 생각하는 거야 도대체? 비브라늄쯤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종이를? 종이가 만능 물질이 아니야 얘들아. 그래 나중에 방수 코팅한 종이 막 이런 것도 나오겠다. 강화된 종이. 근데 이거 고안한 새끼들 특 종이 빨대 종이칼 안 씀. 아니 묶어놓고 그냥 한 달 동안 종이 빨대만 쓰게 해야 돼 그 새끼들은. 그래 콘돔도 종이 콘돔 쓰게 하고. 근데 종이 콘돔이 뭐야 이 새끼야. 나가. 있지 않나는 뭘 있지 않나야. 그걸 왜 그걸로 만들어. 종이 옷은 없냐고? 있지 않을까요? 어디 패션쇼 같은 데서 했을 것 같은데. 어 진짜 있어. 바로 워터밤. 비바람 불면은 바로 이제 망원경 들고 베란다 나가야지. 물총 들고 가면 되냐. 종이 붐은 오냐고요? 그냥 붐 아닐까요? 뭔 붐이 와. 터졌어 그냥. 그래 종이옷 붐 오는 순간 이제 사람 다 꼬부기 되는 거야. 바로 물대포. 아니 뭔 자꾸 종이 콘돔 타령이야. 뭐 진짜 있어요 그거? 야 없잖아. 너 나가 이 새끼야. 아니 그와중에 이 새끼는 또 뭐야. 용찬이 콘돔 안 써봐서 몰랐노. 야 이 씨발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하긴 여친이 없으니 모르겠지. 쭈쭈. 야 이 새끼야 없다고요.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 너도 같이 나가 이 새끼야. 너는 1분 동안 나가 있어. 써본 적 있냐고요? 써본 적은 있죠. 혼자 썼습니다. 물풍선 만들고 놀았어요. 머리에 써봤냐고요? 머리에 씌워봤어요. 친구들끼리 바다 갔다가 <laughs> 친구가 갑자기 야 우리 콘돔 사자. 이 새끼 뭐지? 밤사이 갑자기 뭐 남자밖에 없는데 우리는 지금이라도 택시 잡고 도망가야 되나 그래서 생각했는데, 아 다행히 이제 그 물풍선 채우고 머리에 씌우고 이제 그러고 놀았습니다. 콘돔 사용법. 아니 뭘 해봤어요? 야 그리고 이론은 내가 더 잘 알아. 어? 지금 내가 무슨 아다 몇 년 차인데 이 새끼야. 그런 간단한 것도 모를 것 같아? 뭐 시청각 자료, 뭐 인터넷에 있는 각종 자료들 내가 얼마나 봤는데 이거를. 어?